하안검 수술할 때 가장 걱정하는 게 안검 외반이라는 부작용인데, 안검 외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경우가 있고 예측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, 예측할 수 없는 경우는 수술하고 나서 상처가 낫는 와중에 구축이라는 경우인데, 그거는 상처가 낫는 동안에 흉터에 과도한 뭉침으로 생기는 거라서 주사라든지 이런 거로 추후에 발생했을 때 어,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고, 과도한 피부 절제 때문에 생기는 외반인데, 눈 밑에 힘이 약한 경우 똑같은 힘이 걸리더라도 당겼을 경우 내려오기 때문에 눈 밑에 힘이 약한 경우는 외안각 고정술이라든지 안륜근 현술을 통해서 이 눈 밑 하안검 자체에 힘이 직접적으로 가하지 않도록 이렇게 보완해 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거는 과도한 피부 제거를 하지 않는 건데, 보통 저희들이 수술할 때는 눈은 상방으로 보고 입은 최대한 크게 본 상태에서 눈 밑이 가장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제거할 수 있는 양을 체크해서 이렇게 절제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